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런 거 진짜 지겨워 죽겠어.
아, 하기 싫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교회 나오세요.
교회 나오세요.
자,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 백호 형제, 뭐 하고 있어?
아, 네, 집사님.
지금 사람들 다 지나가잖아.
아, 네, 해야죠, 전도.
그리고 말이야, 인상을 그렇게 구기고 있으면 어떡해.
아, 네.
웃으면서 해야지, 웃으면서.
네.
그리고 자고로 하나님 믿는 사람 말이야, 이 그리스도를 전할 때에는 이 전도지 하나에도 사랑을 담아서.
네.
알겠지? 자, 따라해봐.
네. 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교회 다니세요.
교회 다니세요.
알겠지?
네, 네.
그래, 힘내라고.
네.
알겠어.
예.
자, 예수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아, 이거 종이 쪼가리 나눠준다고 뭐 전도가 되나 이거? 응? 아유, 괜히 모르는 사람한테 말 걸면 또 민폐되고, 그러면 또 괜히 이미지 안 좋아지고, 이거 손해 아닌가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아, 황금 같은 크리스마스인데 전도라니. 아, 지금 온라인 게임 이벤트 하는데, 아, 진짜 집에 가고 싶다.
자, 이제 기쁨교회 성도님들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우리 노방 찬양합시다. 다 함께 찬양으로 예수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전하도록 합시다. 크게 크게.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할렐루야. 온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힘내라고. 인상 구기지 말라고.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아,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아우, 날도 점점 추워지고 좀 쉬면 안 되나? 아우, 추워. 이런데 의자가, 야, 뭐야 이거? 마구간? 뭐 브랜드 이름인가? 좀 거시기하다. 아, 참. 아, 그래 뭐 어때? 아유, 일단 앉아서 좀 쉬자. 아이고. 아, 그래. 전도도 하고 그러려면은 체력이 좋아야 돼. 아, 근데 그냥 앉아있기 조금 그런데. 뭐 없나? 어? 아, 좋은 게 있구만 여기. 응? 아, 좋은 게 있구만. 자, 이거 박스도 두툼하고 좋네. 아우, 의자도 좋고. 아, 좀만 쉬었다가 해볼까?
아기의 울음소리 평범하지만 모두가 특별하게 맞이할 그분 온 세상 구원할 왕이 나셨다.
영광의 왕 우릴 빛 비추시네. 땅 끝까지 기쁨이 나서 어둠과 아픔이 다 달아나도록.
노래하라 구원의 기쁜 소식을, 찬양하라 구원의 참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주님을 경배하세. 노래하라 구원의 기쁜 소식을 찬양하라 구원의 참된 소식을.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주님을 경배하세.
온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의 태어나심을 눈앞에서 보다니 정말 감동이야.
좀 더 깔끔하고 좋은 곳에서 태어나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주님이 태어나셔서 너무 기뻐.
맞아, 엄마한테 가서 자랑해야지.
그러자,
가자.
이상하다. 여기 어디지? 나 분명 광장에 있었는데 좀 전까지. 대체 방금 그 사람들은 뭐야? 여기 또 어디야? 여기 뭐 무슨 드라마 세트장인가? 아, 그리고 방금 뭐 들어보니까 뭐 누가 태어났다고 한 것도 같고. 뭐지? 어디지? 아, 저기요. 저기요. 아, 저 말씀 좀 물을게요. 혹시 뭐냐, 여기가 어딘가요? 아, 그리고 또 방금 뭐 그 사람들은 무슨 뭐 공연팀인가요?
공연? 그게 뭐예요? 먹는 건가?
여기가 어디긴 어디야. 방금 전 구세주가 태어난 것이지. 침이 나서 출려?
저 구세주?
근데 당신은 누구요? 복장도 희한하고 마구간 관리인인가?
잠깐만, 구세주? 구세주가 태어났다고? 구세주? 구세주라고 한다면 예수님? 지금 내가 그럼 지금 예수님이 태어난 곳에 왔단 말이야? 와.
이게 예수님? 그게 구세주의 이름이요? 여호와가 우리를 구원하신다. 구세주의 이름으로 딱이네.
딱이네.
와, 그럼 내가 지금 2000년 전으로 온 거야?
예수님.
와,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완전, 아, 나 전도해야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전도하다고 그러는데 이거 완전 망했네 이거. 아.
망하게 뭘 망여. 이제 구세주가 구원을 받는데 이보다 기쁜 일이 어딨어.
춤이나 좀 추자.
우후후후.
아, 시끄러워요 지금. 심각하단 말이야 지금.
아니 갑자기 승질이야. 아, 어쨌든 우리 바쁘니까 가보자. 갈게.
아, 그래요. 우린 헤롯을 피해서 동쪽으로 가야 되니까 갈 길이 바쁩니다.
그 혹시 헤롯을 만나면 우리 야방에 잘 도망갔다 전해줘. 우리 간다.
당나귀 거기 아니야?
당나귀, 당나귀.
아, 왜 갑자기 승질이야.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아니, 왜 갑자기. 야, 나 그냥 의자 앉아서 쉰 거밖에 없는데? 아, 저 의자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응? 아까는 마구간이라고 돼 있었는데 이제 또 궁전이라고 돼 있네, 이거? 이거 뭐지? 아, 잠깐만. 그렇다면 혹시, 아, 그래. 이거 지금 써 있는 대로 이동하는 거 아니야? 어? 한번 자고 나면 딱 이동하는 거야, 이거? 아, 그래? 그런 건가? 아, 그래. 그래, 뭐, 궁전, 그래. 이왕 여기까지 온 거? 그래. 어? 궁전같이 으리으리하고 좋은 데도 한번 가봐야지. 어? 이럴 때 아니면 언제 가보겠어? 그래, 가보자. 어이샤. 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자, 박스 다시 뒤집어 쓰고. 자, 자, 이렇게 하면 되나? 빨리 가자, 가자. 아까 그 사람들 참 기뻐 보였지? 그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탄생하는 건 참 기쁜 일인 거구나. 참 좋은 일인 거구나. 도착했나? 어휴, 뭐 2000년 전이라 그런가. 이거 뭐 궁전이라도 썩 으리으리하진 않다. 예. 뭐 그래도 청소는 잘 하네 배. 응, 깨끗하네. 응. 깨끗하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 이거 아무도 없어 왜? 어? 궁전인데 아무도 없어. 어디 다 사냥이라도 나갔나? 어디 갔어 이거? 어, 뭐야? 어.
헤롯 왕께 대하여 경례
중생.
바로.
도대체 태어났던 메시아는 어디로 간 거야?
아, 그게 분명히 동방 박사들이 오는 길에 들른다고 했는데 아직 안 오네요.
안 온 게 아니라 도망간 거야.
그런 건가요? 아쉽다. 한 번 더 만나고 싶었는데. <laughs>
아, 진짜 바보 같으니라고.
하하, 바보래요, 바보. <laughs>
아, 너는 뭐 하고 있었어? 동방박사를 보냈으면 미행을 붙였어야지.
아, 역시 왕께서는 천재십니다.
아, 답답해. 아우, 진짜 이런 것들. 아우. 어? 거기 누구냐?
뭐야?
못들해. 저놈을 당장 끌고 와.
예!
잠시만, 쌤, 잠시만요. 지금, 저 뭐 좀 오해가 조금 있으신 것 같은데.
조용히 해라!
아니, 저, 쌤, 아이, 좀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요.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는 뭐 하는 놈이냐?
아, 예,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예, 옆나라에서 의자 팔러 의자 상인입니다. 네, 옷차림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옆나라에서 최신으로다가 유행하는 스타일인데, 아우, 그래갖고 옆나라에서 처음 이 나라로 와가지고, 예, 길을 잃어갖고 좀 헤맸습니다, 제가. 예, 예.
그러고 보니 이상한 옷을 입었구나. 의자도 이상하게 생겼고. 생긴 것도 어벙벙하니 길을 잃을만하네.
아, 예, 제가 좀.
나가는 길은 저쪽이니 어서 나가거라. 아휴, 머리 아파 죽겠는데. 아휴.
아, 예, 그러면 좀 이제 가보겠습니다. 예, 예. 아, 이제 어떡하지?
전하, 동방박사를 보았다니가 나타났습니다.
그래, 어디로 갔다 하더냐?
베들레헴 산속 갈림길에서 나타났다 합니다.
그래, 그 갈림길을 하면 한쪽은 동쪽, 한쪽은 서쪽으로 이어지는 길 아니냐? 어디로 갔다 하더냐?
아, 그 다음 모른다 합니다.
아휴, 너네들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뭘. 동방박사를 봤다고 하면은 쫓아갔어야지.
와, 역시 헤롯 왕이십니다.
아우, 혈압아. 아, 진짜 얘네 때문에 못 살아. 아.
아, 혹시 동방박사라고 하시면은 모자 시퍼런 거 쓰고서 옷도 좀 요상한 거 입고 좀 그 사람들 아닌가 해서 혹시.
어? 그거 네가 어찌 아느냐?
아, 그게 말이죠. 제가 의자 팔러 딱 옆나라에서 딱 이렇게 오다가 마주쳤죠.
그래?
예, 예.
어디로 갔는지 아느냐?
아, 그럼요. 그 갈림길에서 말이죠. 서쪽으로 갔습니다. 서쪽.
그래? 확실하냐?
네, 서쪽이에요.
근데 동방박사인데 서쪽으로 갔어?
아, 그게요.
지중해 바다가 그렇게 좋다고 막 소문이 퍼졌다고 막 그래서 자기들도 한번 거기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예, 바닷바람 좀 쐬겠다고 해서 이제 서쪽으로 좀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예, 예.
이상차기가 확실하니 맞는 것 같구나. 당장 서쪽으로 가서 동방박사를 잡아오거라.
예!
에휴, 너는 여기 있거라. 혹시 거짓말했으니 잡아둬야겠다.
예, 예.
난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온다.
아, 예, 다녀오십시오. 예, 예. 어차피 뭐 밖에 군사들이 쫙 깔려가지고. 간다, 간다, 간다. 와, 갔다. 오, 나 빨리 탈출해야지. 뭐야, 이거 또? 왜 또 마구간으로 돼 있어? 아이, 몰라. 일단 나 여기 나가야 돼. 얼른. 빨리 가자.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미움받으셨구나. 구원해주러 온 사람한테 이런 대접을 받았구나.
먼지.
요셉, 기저귀 챙겼어요?
기저귀 아까 안 챙겼었구나. 잠깐만요. 저쪽에서 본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기저귀 챙겼어요. 더 있어요? 챙겨야 되는 거?
가죽 신발도 챙겨야죠.
가죽 신발. 아, 가죽 신발도 여기 있었네. 신발도 잘 챙겼어요. 끝인가요, 이제?
외투도 챙겨야 돼요. 광야를 지나려면 춥잖아요.
외투가, 아, 잠깐만요. 여기였던 것 같은데. 외투도 챙겼어요. 이제 꽁꽁 싸매서 절대 잃어버리지 않을게 할게요. 다 챙겼어요, 이제. 더 빠진 거 없죠? 이제 애굽으로 갑시다. 조심히, 조심히.
누가 오신 것 같아요.
누가 왔죠? 잠시만요. 저 누구세요?
나는 가브리엘이다.
애굽으로 갈 준비가 다 된 것 같구만. 군사들이 올 수 있으니 얼른 출발하는 게 좋겠다.
네, 저희 부부 얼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갑시다, 마리아.
아, 세상을 구원하신 이가 세상의 멸시를 받게 되다니. 하나님, 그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해 가십니까?
하지만 그의 삶은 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실 겁니다. 누구도 보지 못하는 어두운 곳을 비추실 것이고 누구도 만지지 못하는 아픔을 낫게 하실 생명이 되실 겁니다.
어둠 속을 헤매고 있을 우리에게 빛이 되신 주님. 이 삶은 고난의 잔이지만 하늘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고 이 땅 위에 우리에게 영광이 되소서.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마음속에 근심을 가진 이가 있죠.
많은 사람들 속에 있어도 어디에도 허락되지 않는 이가 있죠.
고통을 품은 사람에게 아픔을 말하는 사람에게 생명이 되어 주시려고 이 땅 위에 오신 분.
세상을 비추는 빛, 사람을 비추는 빛, 어두운 밤을 헤매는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분 찬양합니다.
마리아, 어서 갑시다.
예수님은 그런 길을 가신 거구나. 누군가는 예수님이 탄생하길 애타게 기다리고 있고 또 누군가는 그가 구원자이신 줄도 모르고 그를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서 핍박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구원의 길을 가신 거구나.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가신 거구나. 돌아왔다. 아직 전도 중이구나. 무거워. 아직 전도 중이구나. 근데 방금 그건 뭐였지? 꿈인가? 에이, 꿈이든 뭐든 예수님을 생각하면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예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 됐어요.
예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교회 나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안 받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교회 다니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아, 백형제.
아, 집사님.
아니, 어디 있었어? 한참 찾았네.
제가 화장실을 좀 갔다 오느라고.
아, 변비야?
배가 좀 많이 아파서.
너 전도 좀 하는구만.
예, 그럼요.
그래, 아주 잘하고 있어.
네.
우리 계속 복음을 전하자.
그럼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근심 구름 걷히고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노래하며 행진하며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